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 또박이의 신상 아이들 이어서 소개할게요. 또박이 다육은 2만원 이하도 택배 가능하고 전국적으로 보내드리니까 예쁜 애 있으면 하나에 딱 찜하시면 돼요. <laughs> 얘 넘어오고. 아유, 요거는 택배는 안 된답니다. 이름 뭐랬지? 어디 있지? 아, 다크호스라고 하네요. 다크호스 택배 될 수도 있겠다. 왜냐면 요게 요렇게 요런 아이들 있잖아요. 밑에 잎장을 싹 떼가지고 없애야지 수형을 잡을 수 있는 아이거든요. 싹 뜯으면 돼요. 다크호스 아이가 8,000원입니다. 요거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아닌데 여기 희한하게 해가지고 딱 있길래 다크호스 자이는 8,000원이에요. 이쪽에 보면 스키네리입니다. 스키네리 아이가 12,000원이에요. 12,000원 스키네리가 왔습니다. 하나의 보여드릴게요. 아이가 스키네리죠. 스키네리 참 인기 많았었잖아요. 네, 밥은 많아요. 12,000원. 영상에 이렇게 보시면 멀리서 하면 작게 보이고 이렇게 가까이 하면 크게 보이는데 나쁘지 않은 수형입니다. 밥도 많고 스키네리 와이는 12,000원이에요. 보시면은 얼굴이 많죠. 이렇게 12,000원짜리 스키네리가 왔습니다. 제법 이제 물도 싹 들었네요. 와인은 들어오는 대로 빠르빠르 나갔기 때문에 빠른 찜 하시면 돼요. 스키네리 와인은 12,000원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볼까요? 박스에 <laughs> 풀기 전에 해야 되겠다. 요거는 엘리엇입니다. 엘리엇 얼굴 작은 아이 있었잖아요. 그거 너무 인기 많은데 요거는 지금 14,000원인데 얼굴이 지금 5, 7개, 막 7개, 7두 막 이렇습니다. 엘리엇 핑크색으로 물들은 아이 얼굴이 많으니까 더 예쁘죠. 7두 아이가 14,000원이에요. 엘리엇입니다. 박스에서 막 네, 풀기도 전에 제가 먼저 하네요. 엘리엇 저기 요것도 요거는 뭐지? 요것도 엘리엇인가? 요것도 물든 게 엘리엇인 것 같네요. 가격이 14,000원입니다. 이쪽에 또 한번 가볼게요. 요거는 루비도나입니다. 루비도나 군생 40,000원이에요. 이렇게 얼굴이 아주 많은 루비도나 군생 15개, 6개 정도 되겠네요. <laughs> 많아서 이제 못 살립니다. <laughs> 루비도나 군생 10, 한 4cm 정도 되겠어요. 루비도나 얼굴이 뺑 둘러가지고 꽉 차 있는 루비도나 요거는 가격은 40,000원이에요. 요거는 또 하나이가 이렇게 말 안 듣는 아이가 있어요. 여기 하나가 쭉 삐딱하게 올라왔네요. 와, 여기 그 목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루비도나입니다. 루비도나 군생이 요렇게. 루비도나 아니고 루비스타. 죄송합니다. 루비스타입니다. 루비스타.
루비도나가 얼굴이 너무 다르게 생긴 애한테 루비도나라고 했네. 루비스타 40,000원이에요. 엄청나게 얼굴 많은 루비스타입니다. 이 아이는 40,000원이고 어제도 나갔던 홍치아 철화입니다. 홍치아 철화 인기 너무 많아요. 홍치아 철화 이렇게 몇 개 빨리빨리 나가기 때문에 지금 많이 물량은 많지만은 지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홍치아 철화 요거는 30,000원이었죠. 예, 홍치아 철화가 30,000원이에요. 요 아이는 자수정입니다. 자수정. 와, 이게 제가 이 아이 품었어요. 안쪽에 보시면 물들미 엄청나게 예쁘죠. 제가 이제 흑장미 이런 거 좋아하다 보니까. 자수정 2두짜리 아이가 달달 무고 있는 거 14,000원이. 안쪽에 물들미 예술인 아이. 요 짱짱해요. 자수정입니다. 요거는 14,000원이고 거의 다 2두로 되어 있어요. 다 2두. 2두. 얼굴이 조금 크네요. 꽃대는 전부 다 물고 있는데 요 아이가 자수정 가격은 14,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일렉트라입니다. 일렉트라 가격은 10,000원이에요. 물들미 조금씩 다릅니다. 요거는 자주빛, 주황빛, 요거는 홍시, 더 연한 홍시빛. 이렇게 해가지고 물들어 있는 일렉트라, 까만 손톱이 예쁜 아이, 요렇게 예쁘죠? 일렉트라예요. 안쪽에는 생장한다고 연두연두합니다. 일렉트라 요 아이는 가격은 10,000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이시그린입니다. 아이시그린은 이제 교수님들이 꼭 하나에 품어보라고 하는 그 아이시그린입니다. 2두짜리 아이시그린 요 아이가 가격은 8,000원이에요. 옆에 아이 다칠까봐. 아이시그린. 아주 고급지게 물이 드는 아이죠. 아이시그린입니다. 이 아이는 8,000원이에요. 그리고 제스타예요. 제스타 6,000원인데 6,000원 제스타가, 아이고 뽑을 수 있겠나? 6,000원 제스타 좋은 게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뽑아볼게요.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막 꽉꽉 잎이 커놓으니까 제스타가 이렇게 고급스럽게 물이 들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요. 여기 와인은 얼굴입니다. 이렇게 딱 꽃에 좀 싹 올려가지고 얼굴이 되어 있고, 밑에 자구는 없나? 밑에는 지금 이 아이는 자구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제스타 가격은 6,000원. 제스타 좋죠. 이번에 제스타 좋으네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얼굴을 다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이 아이도 중간에 올리고 이렇게 제스타입니다. 예쁘게 물들이는 제스타 가격은 6,000원, 6,000원. 그리고 펄본 베르크 금임이에요. 펄본 베르크 금 외두짜리도 있고 군생도 있습니다. 펄본 베르크 금 외두는 20,000원이에요. 이렇게 20,000원. 그러니까 이제 펄본이 참 인기도 많고 예쁜데 가격대가 있어요. 그죠? 펄본은. 그러니까 요 외두짜리 하나에 딱 심으면 예쁘겠죠. 요거는 20,000원이고 이쪽에 보시면 군생이 있습니다. 펄본 군생 6만원이에요. 이쪽에 보시면 얼굴이 따글따글 올라와요. 엄청 올라오죠. 저도 개인적으로 펄본을 좋아하는데 아직까지 펄본은 못 품었네요. 펄본 베르크 금입니다. 와, 요거는 여기 얼굴도 더 많이 나오고 있는 아이. 펄본 베르크 금. 얘는 6만원이에요. 예전에 이제 펄본이 가격대가 있었잖아요. 보통 막 10만원 막 이랬는데 가격대 조금 내렸네요. 펄본 베르크 금 요거는 6만원, 외두짜리는 2만원이에요. 사라보니입니다. 사라보니가 물들면 자주빛을 보여요. 사라보니 만원, <laughs> 쪼꼬미 사라보니 와인은 만원이에요. 그리고 한스철화입니다. 한스철화 8,000원. 철화, 한스철화 쪼꼬미들이 싹 엮여 있죠. 요거는 8,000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블랙 미니마입니다. 외두짜리 블랙 미니마. 요거는 3,000원입니다. 블랙 미니마. 많아요. 얘가 제가 오늘 물건이 많기 때문에 많이 보여드릴게요. 줄리아나입니다. 줄리아나 6,000원이에요. 줄라이나나 줄리아나나 뭐 어떤 농장주분은 같은 아이라고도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줄리아나라고 나왔습니다. 앞에는 줄라이나였고 이건 줄리아나. 줄리아나 이런 아이 잘 안 보이죠. 이거 6,000원이에요. 여기 얼굴이 철화가 풀리면서 얼굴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얘는 지금 6,000원이에요. 6,000원. 빡빡하게 있었어. 그죠? 여기도 보시면 있어요. 얼굴이 작은 편은 아닙니다. 이제 다 철화가, 요것도 철화네. 와, 요 예쁩니다. 요 철화 품어가면 득템이에요. 줄리아나 이 아이는 6,000원입니다. 그리고 <laughs> 이거 웃기네. 기배움이에요. 기배움. 요거는 이제 요렇게 크로버도 살고 있습니다. 분지하듯이 이렇게 싹 올라오네요. 꼭 벽어연처럼 그렇게 생긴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배움이라는 아이인데 요거는 6,000원이에요. 요렇게 타고 올라가는 수형도 되겠네. 늘어지는 수형도 만들 수 있겠어요. 기배움입니다. 이건 6,000원이고 비올라 센스예요. 비올라 센스 만원인데 참 요거 진짜 가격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 요새 많이 번식을 하나 봐요. 비올라 센스입니다. 만원. 여기 지금 아직까지 목대가 목질화가 되진 않았지만 여기가 목질화 싹 만든 아이거든요. 비올라 센스예요. 요거는 만원입니다. 이렇게 얼큰이죠. 밑에 잎을 조금 잘라 가지고 목대를 싹 만들어 보세요. 요거 만원이에요. 보라보라한 색깔을 사계절 딱 유지해주는 아이거든요. 얘는 비올라 센스고, 요거는 뭘까요? 스미시. 스미시인데 8,000원인데 초록초록한데 여기 잎장이 풀이를 싹 만들어진 아이거든요. 저기 뒤에 킵하는 언니가 얼른 하길래 이게 예뻐요 했더니 이 아이가 잎장이 이렇게 풀이 싹 있으면서 예쁜 아이래요. 요거 조금 있으면 아주 예뻐진다고. 특이해요. 목대에 털이 <laughs> 송송송송 나 있고, 저는 아직까지 매력은 모르겠지만 저기 많이 키우시는 고수님이 계시거든요. 그분이 막 바로 하더라고요. 스미시라는 아이네요. 8,000원. 그 언니가 어떻게 키우는지 변하는지 모습은 보고 싶긴 합니다. 요거는 이제 수형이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잎장이 새로 막 솟아 올라오고 있는데 요런 거 이제 딱 하면 새 잎장이 올라오면 좀 나름 수형이 멋질 것 같네요. 그죠? 근데 이렇게 초록초록한 아이, 그래도 풀이를 싹 만들고 있는 아이. 요거는 스미시입니다. 제가 이거 쏟았어요. 스미시 이 아이는 지금 8,000원입니다. 그리고 레티지아 철화예요. 레티지아 철화. 가격이 없네. 잠시만요. 레티지아 철화, 와, 레티지아 철화 10,000원입니다. 가격 좋죠. 여기 밑에 잎장 조금 제가 퍽 묻어서 심으면 되겠네요. 이제 여기 뒤쪽은 철화, 앞에 생을 딱 달려 있고, 아직은 초록초록한, 완전 초록종이에요. 초록초록하지. 근데 요건 조금 물들었네요. 이 아이는 쌩얼이 좀 많아요. 쌩얼이 많고 여기 이제 철화가 풀리고 있네요. 그래서 쌩얼로 많이 만들어졌고 같이 엮여 있고, 요것도 마찬가지. 요렇게 이제 잎장이 많이 있잖아요. 밑에 해를 못 봐서 그렇습니다. 요런 아이들이. 그래서 다 제거를 하세요. 싹 제거해 가지고 밑으로 싹 심어 보세요. 빨갛게 물드는 아이 레티지아 철화입니다. 요거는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에스메랄다 외두짜리가 왔네요. 아, 에스메랄다 외두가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에스메랄다가 하엽을 많이 만드는데 요 외두짜리는 짱짱하네요. 에스메랄다 외두짜리 요게 14,000원입니다. 요것도 보시면 잘 보시면 분지 잘해요. 살짝 보다가 키우다 보면 분지를 싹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외두짜리 품어가지고 분지하면 득템이잖아요. 에스메랄다입니다. 요거 14,000원이고 커스피닷컴 철화예요. 커스피닷컴. 야, 이 이름은 널널하게 물들어 있는 커스피닷컴 철화 20,000원입니다. 요거는 의외로 인기가 많아요. 커스피닷컴 철화 이 아이가 의외로 인기가 많거든요. 요 색감을 계속 이렇게 유지하고 있으니까 이제 목대 철화가 이제 싹 올라오는 아이입니다. 많이 묵은 아이는 아니에요. 철화도 너무 묵은 아이를 사면 목대 다시 다 정리를 들어가거든요. 이거는 커스피닷컴 철화 20,000원입니다. 아이도 마찬가지로 철화가 아주 풍부하고 여기 쌩얼이 탁 있는 아이예요. 예쁘죠? 이렇게 커스피닷컴 철화입니다. 가격은 2만원이에요. 엄마야, 이거는 뭐 오팔리나. 아이고야 세상에. 오팔리나 자가 없네. 오팔리나예요. 이거 오팔리나 <laughs> 8,000원. 우와, 엄청납니다. 크기가. 오팔리나 8,000원인데, 와, 이거는 엄청나게 큰데 여기 얼큰이에요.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와, 이게 얼굴이 3개씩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3개. 요거 3개. 지금 잎장이 이제 통통하게 물을 먹었습니다. 근데 요거 밑에 잎장들은 떨어지는 거 너무 아까워하지 마세요. 탁 떨어지고 목대를 만들 수 있는 아이거든요. 오팔리나 요 아이는 8,000원인데 전체적으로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어요. 얼굴이 막 여러 개 이렇게 분지를 싹 하고 있네요. 와, 완전히 막 얼큰입니다. 제 손 다 펴도 더 커요. 10cm 정도 될 것 같으네요. 10cm 정도 될 것 같은 오팔리나 요거는 8,000원입니다. 여기 보면 일본 백봉이 있어요. 일본 백봉. 잠시만요. 자를 찾아왔어요. 오팔리나. 너무 큰 오팔리나. 한 크기도 한번 재볼 겸 하고, 요거는 지금 16cm네요. 10cm 정도 된다. 오팔리나 16cm 얼굴 안쪽에 막 분지하고 있고, 여기는 일본 백봉입니다. 일본 백봉 군세 5만원인데, 우와 예쁘죠. 또 사신방송하네요. 이거 얼큰이만 23cm 정도 되고 5만원인데, 여기 보시면은 와우, 뒤에 이렇게 얼굴이 막 있는 아이. 와, 이거 너무 예쁘네요. 5만원, 일본 백봉 5만원입니다. 이건 뭔데? 철원가? 지금 요런 모습이 안에 목대를 좀 봤으면 좋겠는데 목대를 볼 수가 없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목대는. 목대도 엄청 굵어요. 그죠? 일본 백봉 너무 예쁘네요. 제가 백봉 사랑이잖아요. 아이는 가격은 5만원입니다. 얼큰이 얼굴 하나만 해도 23cm 정도 되고 전체적인 크기가 30cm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자, 제가 줄자가 아니고 근데 30cm 정도 되는 건 일본 백봉입니다. 가격은 5만원이에요. 군생. 멋지죠? 와, 진짜 멋지네요. 일본 백봉 5만원이고, 그리고 요거는 이름이 무타티온이네요. 무타티온. <laughs> 이름 어렵네요. 무타티온 4만원입니다. 여기 프릴에 자주색, 살구색, 예, 라인을 딱 입은 아이가 예쁩니다. 무타 티온 4만원이에요. 왜 4만원 얼큰이 잎장이 많이 프릴이 싹 지어져 있는 프릴이 여긴 또 특이해요. 핑크색은 아니고 살구색 같은 물을 싹 들이고 있네요. 타티온 요것도 한번 재볼게요. 15cm 정도 됩니다. 가격은 4만원이에요. 목대를 만들 수 있는 아이예요. 요거 보시면은 이렇게 목대를 싹 만들 수 있는 아이거든요. 잎장을 싹 제거하고 예쁘죠? 이 아이 예쁘네요. 제가 처음 보는 그런 스타일의 아이입니다. 무타 티온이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블루엘프 4,000원입니다. 물을 못 줘서 지금 아들들이 요런데 물 주면 예뻐져요. 블루엘프 아이는 4,000원이에요. 블루엘프 4,000원. 달달 묵어져 있는 아이죠. 물을 싹 주면 될 것 같아요. 블루엘프 아이는 4,000원입니다. 얘는 오렌지 서브예요. 오렌지 서브 24,000원. 이렇게 지금 이제 하엽은 많이 졌고 새로운 잎장을 싹 올립니다. 오렌지 서브 찾아보시면 3만원 이렇게 하더라고요. 오렌지 서브 요거는 24,000원이에요. 그리고 아이는 페트리샤라는 아이입니다. 페트리샤 6,000원. 페트리샤 6,000원. 2두짜리예요. 근데 작은 이렇게 풀분에, 까만 풀분에 있습니다. 조이 스툴루트금, 조이 스툴루트금 만원이에요. 이렇게 조이 스툴루트금 이 아이는 만원. 아유, 핑크색으로 물을 예쁘게 잘 들었네요. 조이 스툴루트금 요거는 만원입니다. 그리고 엘리자베스 철화예요. 엘리자베스 철화 2만원. 엘리자베스 철화도 이렇게 하나에 꺼내볼게요. 생얼에 이렇게 철화가 양쪽으로 싹 엮여 있는 모습입니다. 엘리자베스 철화. 이 아이는 가격이 2만원이에요. 이 아이는 생얼이 3개네요. 그리고 한쪽으로 철화가 딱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철화 2만원이고 아이시그린 큰 아이예요. 아이시그린 큰 아이 요거는 2만원입니다. 요건 얼굴이 좀 커요. 살을 계속 잊어버려가지고 12cm 정도 됩니다. 아이시그린 아이는 2만원. 예쁘죠, 요거. 그리고 메비나 금입니다. 메비나 금. 아이고, 이제 핑크색으로 물이 싹 올라오네요. 메비나 금 요거 2만원이에요. 아이고, 요 올라오는 거 보세요. 메비나 금 요 아이가 2만원이에요. 이쁘죠? 엄청 귀여워요. 메비나 금 요 아이는 가격은 2만원입니다. 여기 유적곡 이 아이는 만원입니다. 지금 이제 성장 시기잖아요. 꼭 꼬집기 하면 재밌어요. 조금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옆에 안 그래도 많이 올라와져 있네요. 유적곡 이 아이는 만원. 이렇게 꼭 숲속에 있는 느낌이죠. 이것도 예쁜 화분에 딱 심어 놓으면 예쁜 아이입니다. 유조꼭 아이가 10,000원이고, 이쪽에 제가 조금 이동해서 몇 아이 더 소개하고 인사드릴게요. 이쪽으로 쓱 지나간데, 아니 여기 제가 인사 안 드리고 소개 안 하고 쓱 지나간 아이들을 의외로 많이 품으셨어요. 그러니까 막 택배 제가 소개 안 했는데 엄청 딱 지나가는 캡처 잘 하시네요. 그래가지고 많이 많이 품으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밑에 이 박스가 지금 엄청 들어와가지고 다육이가 엄청 엄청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많이 있어요. 여기는 링구아스입니다. 링구아스 이 아이는 10,000원이에요. 링구아스 이 아이는 10,000원이고, 그리고 러우금 아주 예쁜 러우금 요거 10,000원이에요. 러우금이 너무 예쁜데 이렇게 러우금 이 아이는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엘크혼 철화예요. 엘크혼 철화, 엘크혼 철화 엄청 귀여워요. 이게 손톱에 물드는 모습 너무 귀엽죠. 이것도 15,000원이에요. 엘크혼 철화 15,000원입니다. 아, 진짜 저거 모니카 드라보 너무너무 인기 많으네. 벌써 거의 다 나갔어요. 이렇게 꽤 딱 남아있네요. 모니카 드랍입니다. 이 달달 묵혀져 있는 얼굴이 많은 아이, 이 아이는 세데베리아예요. 세데베리아 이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엄청 달달 묵혀져 있는 아이 세데베리아입니다. 가격은 10,000원이에요. 요거는 같은 아이라도 이렇게 물을 조금 더 드렸습니다. 얘는 세데베리아입니다. 그리고 몇 아이만 더 이제 인사하고 제가 또 마무리 인사할게요. 쪼꼬미 매다이 인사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콜로세움이에요. 콜로세움. 손톱을 날카롭게 세우고 나도 이렇게 손톱이 날카롭다고 하고 있는 아이 10,000원이에요. 콜로세움 10,000원이고 오클리나 14,000원입니다. 오클리나 14,000원. 이거는 뭐 이름이 없나봐요. SP 이렇게 돼 있네요. 6,000원입니다. 아이고, 몽블랑 많이 젤리처럼 많이 변했어요. 예쁘죠? 몽블랑 참 예뻐요. 요 아이는 12,000원이네요. 아르케인이 하나 남았네. 6,000원입니다. 여기 두 개짜리 아르케인 요 아이는 6,000원. 이렇게 오 예쁜데요? 알로그레라네요. 알레그로랍니다. 요 아이 5,000원이에요. 알레그로. 요 아이 예쁘네요. 맑은 빛감을 내면서 핑크색으로 물이 살짝 들었어요. 요 아이는 5,000원입니다. 이렇게 또박이 아이들 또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에도 말씀드렸고 매번 말씀드렸는데 또 처음 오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또 말씀드릴게요. 또박이는 이렇게 예쁜 아이 딱 있으면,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찜하시면 돼요. 그러면 전국으로 다 보내드립니다. 전화도 문자도 다 가능하니까 편하신 대로 예쁜 아이 주문 주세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